아니, 이거
<laughs>
대리가 어때?
하나 온다, 하나. 넌 일 층으로 가고 난 옥상으로 가고.
총 먹었다 오지.
가버릇? 잠깐만, 농사 좀 짓고 올게. 이거 F 누르면 경운기 움직이는 거야?
그렇치지 마세요.
오케이. 어허. 아, 야,
왜?
템 빨리 먹는다?
야, 케이투 줘. 산업 시작.
뭔데 너? 베릴?
엠케이 십이. 오다리 고마워.
저기요.
아, 왜?
도트는요?
아,
걔 난 총 없어서 잘 쏘니까. 버거운 너가 써라.
꼬다리 잘 난 존나 못 써. 내가 쓸게.
근데 케이투에 꼬다리 맞냐? 베릴이 꼬다리 없고?
케이투가 더 반동작이 빡세. 몰랐지?
잠깐만.
사람 있었는데 어디 갔지? 야, 너는 라이트가 좋더냐 수직이 좋, 좋더냐 엠케이에.
나 일단은 수직 쓰고 해봤는데 라이트도 써봤는데 수직이 나은 것 같아.
맞지?
어.
스크스랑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. 나 라이트 껴봤거든? 반동 개심하더라.
어.
너 가봤냐 그거?
뭐?
블라그?
블라가 뭐야?
안 가봤어?
블라움?
블라그 여기 일, 이 번 안 가봤어?
아 저기? 아 나는 안 죽어서 안 가봤지 저기.
원래? 죽여줄게 내가.
아 미... 그 왜 와 여기?
너 너 너 너 엎혀잡아 엎혀잡아!
또 돼. 차고하러 오나 보다. 나 포지착 할게. 오케이 온다. 세웠다.
어디서 감아줄게. 능선 올라가.
세웠다 이거 능선 앞에. 너 보인다 이제.
기다려 딱대.
바로 앞에 세웠어 이거. 일 번. 오른쪽에도 하나 세웠고.
오른쪽 마크. 네 앞에 없어 이제. 다 내 앞에 있어. 와, 내 앞에 없다.
어디 갔어?
야야야, 씨발 세 명. 아, 야. 저기 네 명 다 있는데 내 쪽 푸시온다.
야, 개 많은데?
야, 큰일 났다. 이번에. 야, 대화라도 해주는 거 아니었어? 야, 나 버려?
아 잠깐만.
왼쪽 감는다. 야, 씨발. 야, 야, 야.
야 이거 중공군이 중공군?
야, 야.
대응을 하고 있는데 안, 얘네가 안 맞아 총이.
야!
잘 가고.
야, 너 살아. 나 굴러가 가게.
오케이.
감사합니다.
나 포기 없어.
자, 살아 있어야 돼. 살아 있어야 돼. 웅지마, 너 죽으면 나 굴러가 못 가. 버텨.
얘네도 폭 없나 보다.
근데 왼쪽 방에 둘이야.
응.
도망쳐도 돼. 나 일 분 삼십 초 뒤에 살아나서 이쪽으로 갈 테니까.
저 뭐야? 하나 기절시켜줬다.
라스나 라스나. 아! 엄폐 없다 이제.
괜찮다.
살리겠다.
삥 까고.
나 복귀 전 하러 간다. 저 뒷바위 아니야? 아니네.
아, 저 풀렸어!
어, 나이스.
뭐야, 또 기절이야. 야, 티밍이네.
이 새끼들, 이 새끼 티밍이었네. 개새끼들. 알파카야!
아, 근데 케이투.
좀 안 될까?
아, 제세동기 티밍이 아니고.
미안해, 게임 중이야. 나 미안한데.
오우, 쉣. 어, 몇 명이야, 저기. 몇 명이야?
안돼, 안돼. 버텨야 돼. 너 죽으면 나도 죽어.
아, 내가 죽는 상황 너 거기서 죽어버려, 갑자기?
나 끝나, 여기서 끝나. 끝나지 않나, 여기서? 너 버텨줘야 될걸? 죽을걸?
아, 저기, 저기, 근데 이거, 이거는, 이거는 못 참겠어. 이건 쏴야겠어, 총.
좀 참아봐. 아, 죽어도 안 끝난대. 주, 뒤져, 그냥.
어, <laughs> 너무해.
아, 쏘리, 쏘리. 나 살아남으면 치킨 먹어줄게. 내가 유튜브가 뽑아줄게, 이제. 물론 내 유튜브가. 와, 다 숨어있나 보네, 어딘가에.
어! <laughs> 이 총 개재밌어. <laughs> 엠케이.
뭔데? 뭔가 컨테이너에 숨어있어. 컨테이너에 숨어있을 거야.
어, 근데 반동 개빡셈.
이렇게 봐도 개빡세지 않냐?
음.
어때, 이제?
거기서 뭐해?
<laughs> 아무도 없잖아. 노잼이야.
잠깐만.
아니,
<laughs> 졸라 재밌어.
끝난다.
나 가요. 안녕.
어디지? 나 왔어, 왔어. 어디로 갈 거야?
아, 센터에 사람이 다 있는데?
어디 일본 사람 있어? 사람 있어?
아, 없어 없어. 이 번 없는데 내 뒤에 있어. 일 번. 얘네가 이 번 들어갈 것 같아. 그냥 대충 나한테 와.
내가, 내가 에프비아이 해줄게. 내가 낙하산으로 몰래 들어가가지고 그냥 공수부대 마냥 그냥 어? 무슨 느낌인지 알지?
오케이.
어디 있는데 사람 안 보이는데?
그럼 내가 또, 또 온다.
아, 이번.
식생 식생. 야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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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내렸다 일 번. 야 뭐, 뭐 하늘에서 뭐 이렇게 쏟아지다.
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
야 이거 저기 뭐야 일 번 들어갔다 일 번.
Checking, checking.
그리고 여기 어디야? 노란 선에도 하나 떨어졌어.
가자!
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!
집 뺏긴다! 이 집 지켜야지! 이주야!
우리 집! 들었, 들어왔다.
아니, 화면을 어떻게 해주야?
아니 저거 뺐으면 돼 뺐으면 돼 다시.
우리 쪽으로, 우리 쪽으로, 우리 쪽으로 온다. 바로 봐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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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죽이자. 안 보여. 아무것도 안 보여. 와, 이 식생 개사김. 죽여줘 죽여줘 죽여줘.
바이디, 섰다.
확인했다잉. 가버렸?
레모네이드!
오린?
레모네이드!
가버렸?
네이스. 주방 뭐야, 주방.
수류탄. 아 왜?
아, 우리, 야, 야, 해줘, 해줘. 아, 야.
야, 나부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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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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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어, 야, 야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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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내 거야 내 거야 여기 내 거야. 내 집으로 가줘. 내 거야 내 거야 이거.
아, 어디 있냐고, 시체.
내 거라고 내 거야. 내 거야 내 거. 몰라 몰라.
이번에 탄탄한 집이네. 저기 무적집인가 보다, 내가 보기에.
저기? 음, 나, 아, 이렇게, 이렇게 있어야겠다. 어? 이렇게 있으면? 와. 엎드리면 이제 공성포 바로 발사다. 오면
사람이 안 보이네.
일 번 일 번 일 번 똑같. 에이.
야, 이거 사과맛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인다. 야. 이번에 사람?
어디 어디 어디. 이 번 가까운데?
음, 이번 쪽. 이번 쪽인가? 바로 앞에 이번 집 같은데, 이거? 이번 집단?
야야야 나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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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안 간다 나. 야 너네 죽었다 너네 일 번. 씨. 야, 야, 일 번 찾아 찾아 찾아.
다 나와야 돼.
내 집 바뀌었다 이거. 이거 안패 또 안 뚫리냐 문? 아우 아유.
잡았어? 확킬이지.
아니 내 집은 어.
어, 아, 엠케이.
아임
야, 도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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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바이. 이번? 야, 이번 원패 잡았는데?
오케이 돼 오케이 돼.
뭐야, 쟤들.
뒤에 아직 총소리 나 뒤에.
오토바이 굴러간다. 오토바이 굴러가 처음 봐, 나 이거. 오토바이 굴러가는 거 봤냐, 이거, 희주야?
어휴.
오토바이 굴러가는 거 뭐야? 야, 오토바이 굴러가는 거 처음 보네? 다 죽어버렸네? 가버렸?
가버렸? 그쪽에 있...
감도 개쎄. 일번에 더 있어.
이번 쪽에 하나 더 있거든?
아, 아, 아이. 어, 그 밖에 아니야, 차 소리? 집에서 나온다. 야, 뚜벅이도 있다, 집 앞에. 하나 더 뚜벅이. 하나 더 뚜벅이. 집에 차에 차 하나랑 뚜벅이 하나, 집. 하나 봐갖고 일 번에.
박았는데?
어.
이번 주 담벼락? 이번, 이번 담벼락 뒤. 잡았어?
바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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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와.
이거 나오겠다, 이거. 일 번에서. 그러면 일 번 둘에 노란선 하겠네.
뛰어나온다.
이 번 먹으러 갑니다, 저는. 야, 그거 엎드렸어 해봐. 진짜 개사김. 축소하고 엎드렸어 하면 다다다다다 갈겨봐.
어디 갔어?
야, 집 뛰어나온다. 삼 번, 삼 번, 일 번, 일 번. 엎드려, 엎드려. 둘리오, 둘리오, 둘리오.
너 하고 있냐?
어.
나 안 보여, 이거.
필, 필, 필. 나무, 나무, 이상한 나무 있어.
이건가?
코니 탔다.
떴다.
너한테 간다, 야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도로 건넌다, 두 명. 뒤에 거 니가 잡고, 그렇지!
나쁘지 않다.
어떤데, 엎드렸어. <laughs> 존나 재밌지.
개사기인데 엎드렸어?
<laughs> 개사기야, 이거. 이거 엎드려서 하라고 만든 좋은 것 같아, 내가.
너무.